하나님, 오늘 우리를 이곳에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께 예배를 드릴 때면 기쁨과 동시에 부끄러움을 느낍니다. 우리는 한 주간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주님을 외면하고 우리가 원하는 대로 행동한 적이 많은 것 같습니다. 주님, 우리가 특정 시간과 특정 장소에서뿐만 아니라 모든 순간 하나님을 우리 삶의 주인으로 인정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를 각자의 직장과 학교와 가정과 지역사회 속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부르신 자리에서 하나님의 목적에 합당하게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자신의 일을 성실하고 정직하게 할 뿐 아니라 우리 주변에 두신 사람들을 돌아볼 수 있게 해주세요. 우리의 친구와 동료, 이웃과 가족, 우리가 가끔은 불평과 귀찮음을 감수하고 이들을 먼저 섬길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코로나로 인해 너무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생계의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과 큰 시험을 앞두고 걱정이 많은 수험생들, 오래 이어진 과중한 업무로 몸과 마음이 지쳤을 의료진과 방역 현장에서 수고하시는 분들을 보살피고 돌보아 주세요. 주님, 저희가 각자 다른 필요와 소원을 들고 이 시간 주님께 나왔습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원들을 외면하지 마시고 인자한 아빠의 마음으로 이 시간 귀 기울여 주세요. 우리 각자의 마음에 깊이 공감하시는 아버지로 인해 우리 모두가 이 시간 안심하고 또 기뻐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모든 사람들의 수고를 기억하여 주시고 설교하시는 목사님께 넉넉히 은혜와 지혜를 부어주세요. 선포되는 말씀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변하고 우리의 삶에 착한 행실들이 넘쳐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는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